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신사동 소재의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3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신사역 도보 8분 거리 가로수길 초입에 위치한 건물이며 가로수길 메인 상권 중 한 곳으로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부분명도 가능하며 전체 명도도 협의가 가능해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신사동 일대는 성형외과, 피부과 등 병원과 뷰티 관련 업종, 편집샵과 각종 브랜드 의류 매장, 카페와 음식점이 밀집하여 다양한 임차 수요를 소화할 수 있고 거래가 활발한 지역입니다. 또한 신사역에는 위례신사선 개통 및 신분당선 연장 등의 호재가 있어 추후 트리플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돼 교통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신사역 도보 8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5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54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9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